네, 촛불 시민 여러분, 한국대학생 진보연합 상임대표 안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국민 여러분, 윤석열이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곧 구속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매주 촛불을 들고 매일 이곳에서 온라인에서 함께 해주고 계신 위대한 국민들의 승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 윤석열은 체포되었고 직무가 정지되었지만 내란 공범들인 국무위원들과 내란 정범 국힘당은 여전히 내란 우두머리의 정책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이 추진한 정책들은 여전히 작동 중입니다. 공안기관들은 촛불행동을 후원한 사람들의 계좌를 털고 윤석열 정권에 반대한 진보단체들에 대한 탄압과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하루가 멀다 하고 강도 높게 진행되면서 한반도 전쟁 위기를 불러일으켰던 이 한미일 연합훈련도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한미일은 불과 이틀 전 십오일 미군의 전략폭격기 비원비를 전개하면서 한반도 인근 공해상에서 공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한국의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와 일본의 에프 투 전투기 등이 참여한 이 훈련은 북한을 자극할 목적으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한반도에서 또다시 전쟁의 위기를 불러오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을 탄핵했던 이유 중 하나가 윤석열이 내 나라, 내 땅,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한순간에 앗아가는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윤석열의 일당 등과 그리고 국힘당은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본인들이 윤석열과 함께 몰락할 것이라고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내란 세력들은 여론을 공작하고 언론을 본인들의 확성기로 활용하고 탄핵을 바라는 열망을 탄압하려 들며 기사 회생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윤석열 하나 끝내려고 우리가 싸움을 시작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대 매국노 그리고 적폐들의 본진인 국힘당도 해산시키고 적폐 세력들을 모조리 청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진정한 주권 회복으로 가는 길, 민주로 가는 길, 그리고 평화로 가는 길입니다. 틈을 주지 않고 몰아쳐야 합니다. 저들이 사활을 걸고 덤비는데 우리도 사활을 걸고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광장으로 힘을 모읍시다. 우리가 더 많이 모입시다. 압도적인 힘으로 저들을 제압합시다. 매서운 추위에도 우리가 싸울 수 있었던 이유는 윤석열과 적폐에 대한 분노와 더불어 함께하는 촛불 동지들에 대한 사랑, 내 나라에 대한 애국심, 승리는 우리의 것이라는 낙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랑의 힘으로 촛불을 계속 밝혀서 국힘당 내란범들을 모조리 소탕할 때까지 함께 싸웁시다! 그리고 반드시 모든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민주공화국을 만들어냅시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고 파면하라! 내란범들을 모조리 단죄하자! 위대한 촛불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청년 학생들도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